사십구 번. 어, A 마이너스 B가 영보다 크다? 어, 그러면 A가 B보다 크잖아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거 에이비가 영보다 작댔죠. 에이비가 영보다 적을 때는 두 가지 경우잖아요. A가 양수고 B가 음수고. 그죠? 그 다음에 A가 음수고 B가 양수고. 근데 A가 B보다 크잖아요. 그죠? 그럼 어느 경우입니까? A가 양수가 돼야 되고 B가 음수가 돼야 돼. 자, 이걸 말하고자 한 거네요, 여기서. 자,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. 이 문제는. 자, 이거요. 자, A가 양수니까, 자, 이거 나타내면은 삼 에이는 그대로 이래, 삼 에이 되면 되고, 자, 이거는 마이너스 붙여야 되죠. 음수니까. 이 비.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. 자, 이 에이는 양수죠. 그 다음에 삼 비가 지금 음수잖아요. 그죠? 음수, 음수니까 양수 되잖아요. 양수죠. 그죠? 그래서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되고, 이 비, 이거 음수죠? 그럼 이거 양수니까 이거 음수 되죠. 전체 음수 되죠. 그럼 마이너스 붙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삼 에이 이렇게 되겠네. 는 어, 삼 에이, 오 에이, 팔 에이, 팔 에이, 그 다음에 이 비 사라지고 마이너스 삼 비, 마이너스 삼 비. 네.